조국. 검찰은 대권을 꿈꾸는 총장의 사조직이 되었고, 검사는 사병이 되었다. 현직이었다면 탄핵 검찰청법 제37조 현직이었다면 탄핵되어 마땅한 제2의 국기문란 사건이다. 조국. 박성민. 군대 사조직화로 쿠데타를 일으킨 전두환. 검찰 사조직화로 윤석열이 하고자 했던 것은 전두환과 다를 바 없어 보인다. 검찰 사유화의 첫 희생자가 조국 전 장관이었다. 그에게 했던 짓을 상기해보면 전두환만큼 끔찍한 자임을 알 수 있다. 조국의 직격. 검찰은 대권을 꿈꾸는 총장의 윤석열이 사조직이 되었고, 검사는 윤석열이 사병이 되었다. 현직이었다면 윤석열은 탄핵되어 마땅한 제2의 국기문란 사건이다. 조국.